자, 이번에는 거다이맥스 괴력몬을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. 시청자분들이 빌려주셔서 겨우 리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잡는 장소를 보면은 여기 다리 아래 벌판 키우미 집에서 올라가 줍니다. 쉘드로 치면은 거다이맥스 팬텀 나오는 그 장소래요. 이렇게 여기 요 구간, 요 삼위일체 폐지가 모여있는 이 hot place, 그쵸? 이러면서 은근슬쩍 200와트, 600와트 먹어버리기. 자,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가줍니다. 먹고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 굴이 두 개가 이렇게 있는데 아래쪽 굴이에요. 우측 굴을 여기서 쉴드 쪽은 거다이맥스 팬텀이면 소드 쪽은 거다이맥스 괴력몬이라고 합니다. 이 장소에서 이제 잡으시면 되고요. 한번 제가 직접 써보도록 하죠. 저는 거다이맥스 괴력몬, 이 또한 아쉽게도 제가 잡은 포켓몬이 아니에요. 저는 거다이맥스 괴력몬은 아예 그 사냥도 못 해봤어요, 이건. 근데 위력이 이게 어찌 된 거지? 거다이 회심격, 거다이맥스한 괴력몬이 사용하는 격투 타입 공격, 급소에 맞추기 쉬워져서 그래서 위력이 다들 이렇게 장난이 아니네요. 이게 지금 거다이 안 했으면 크로스 숍 인파이트 정도면 더 세게 나오려나? 자, 갑시다. 근데 급소 터져봤자 지금 위력 급소해봤자 1.5배라 135 정도 되겠네요. 한번 변신해보죠. 거다이맥스 괴력몬 변신! 오! 아, 너무 상체만 bulk up했어. 하체가 너무 부실한데? 이거 로우 킥 몇 방이면 무너져요. 균형이 무너져요. 거다이 회심격? 뭐야? 아니 뭐야, 화이트 블로우 똑같잖아 이거. 우와, 화이트 블로우! 아니 급소 터졌다 왜 안 떠 이거? 아, 원래 얘기해줘요? 그러니까 한 번에 안 터진 거야 지금? 그러네, 급소 터졌다고 뜨네.
이제 쉴드 깨졌는데? 아니 근데 어떻게 세 번 쳤는데 한 번이 안 터지지? 아 이거 뭔가 아쉽다. 지던. 이걸 마무리를 해? 변신하는 거 뭐 저는 되게 극혐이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보니까 그렇게 극혐은 아니야. 거다이맥스 괴력몬 어디서 나오는지 보고 그리고 리뷰도 한번 해봤습니다. 이거 빌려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. 덕분에 리뷰를 잘 했네요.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